아, 아, 이 정도 목소리면은 저 집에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laughs> 갈게요.
앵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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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앵콜.
<laughs> 어. 아, 그러네요. 이게 우리 엠씨님 목소리인지 잘 조금 헷갈리긴 하지만 여러분 홍자 앵콜 맞아요? 네. 함께 더 할까요? 네. 좋습니다. 우리 여러분들 이제 살살살살 즐거워지려고 하는데 홍자 가면 안 되겠죠? 어, 우리 지금 이 많은 인파 속에서 댄싱 머신들이 아직 출동을 안 하셨거든요. 그걸 봐야 될 것 같아요, 저는. 여러분들 춤출 준비 되셨어요? 네! 어? 가능해? 오케이. 어, 우리 여러분들 가능하시죠? 네! 홍자랑 함께 신나게 춤추면서 즐겁게 오늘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곡도 마지막일지 아닐지는 잘 모르겠어요. <laughs> 자, 가보겠습니다. Let's go party time. 다 같이 불러볼까요? 찔레꽃 붉게 피는 남쪽 나라 내 고향 언덕 위에 초가사가 그립습니다. 자주구름이 맴돌고 눈물 젖어 이별가를 불러주던 못 잊을 사람아. 박수! 달 뜨는 저녁이면 노래하던 새동무 천리행창 북두성이 서럽습니다. 작년 모여 앉아 찍은 사진 하염없이 바라보오는 못 잊을 시절아. 예! 정은 소양강에 마음 못 잊으면 외로운 갈대밭에 그리움을 합니다. 열려난 날개 같은 어린 내 소녀, 너마저 몰라주면 나는 나는 어쩌나. 아 그리워서 애만 태우는 소양강 처녀. 늙고 피고 지는 계절이 오면 돌아와 주신다고 맹세하며 떠나셨죠. 이렇게 기다리다 멍든 가슴에 떠나고 안 오시면 나는 나는 어쩌나. 아 그리워서 애만 태우는 소양강 처녀. 양강 처녀.
앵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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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앵콜.
아니, 와, 근데 진짜 인파 많으시다. 인파가 많아요, 여러분. 저기 뒤에도 저 홍자 보이세요? 두고 못 가겠어요, 홍자도. <laughs> 여러분, 홍자랑 한 곡 더 하실까요? 어, 진짜 원래 정말 어, 이거 원래 딱 이렇게 계약서에 다 써있지만 홍자가 오늘 계약을 그 한 곡보다 더 많이 할 거예요. 벌써 지금 여러분들 다섯 곡 하는 동안 함께하고 계신 거 아시죠? 좋다, 그죠? 좋다, 그죠? <laughs> 좋습니다, 여러분. 이번에는 더욱더 신나는 노래를 해볼 거예요. 우리 여러분들 오늘 너무너무 어, 즐거운 시간이 여러분들 인생의 화양연화로 기억될 수 있도록 홍자도 바라도록 하면서 어, 홍자에게도 여러분과 함께한 오늘이 오래도록 기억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건강 잘 챙기시고요. 홍자 또 만날까요, 내년에? 또 만날까요? 좋습니다. 여러분 건강하게 해요. 자, 마지막 Let's go party time! 여기 음악 좀 안 울리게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박수! 너무나도 그님을 사랑했기에 그리움이 변해서 사무친 미움 원한 맺힌 마음에 잘못 생각해 돌이킬 수 없는 죄 저질러 놓고 뉘우치면서 울어도 되는 것이니 음, 감사합니다.
아름다운 밤이에요. 상봉의 노래 강물 가리며 사막도 사막도 파도 깊이 스며드는데 구주의 새 아가씨 아롱 젖은 어짜라 이별의 눈물이냐 못보의 소리. 와, 가까이서 보니까 우리 여러분들이 더 예뻐요. 우! 다 같이 해볼까요? 천둥산 박달재를 울고 넘는 우리 니마 물안나 저고리가 거지에 잠겨 왕동이 집을 짓는 고개마다 굽이마다 울었소 소리쳤소 내 가슴이 타이도록. 최고입니다. 오늘 밤 최고! 최고 최고! 천둥산 박달재를 울고 넘는 우리 니마 물안나 저우리가 구주위에 젖는 무렵 왕검이 집을 짓는 고개마다 굽이마다 울었어 소리쳤어 혼자 가슴 터지도록 트롯꽃 최고예요.
네, 홍자 씨였습니다. 여러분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 네. 야, 무대 뭐 곳곳 다니시느라 너무 힘드셨을 것 같아요. 야, 어때요? 잘하죠?